이 안에 다육이가 많이 들어오고 이제 다육이를 하나씩 선물도 하고 팔기도 하고 기부도 하고 겨울이 오기 전에 코스모스 한들한들.
Winter is coming!
아휴, 영어로 하지 마.
아, 네, 알겠습니다.
어렵잖아. 참.
알겠습니다. 겨울이 다가온다.
그거 쉽게 그래.
<laughs>
얼마나 쉬워. 겨울이 다가온다 하면 되지 뭐. 윈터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아니요, 겨울에는 많이 살아, 예전에 죽었어요.
아니,
그래서 겨울을 준비해야 돼요.
대학교까지 나와도 영어 못하는 사람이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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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초등학교밖에 안 나와도 자기처럼 또 영어 하는 사람이 있지.
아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로 해봐.
이럴요? 私は韓国人です。
아따시요.
これはイアンです。
오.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laughs> 네. 책상 기부해주신 노 대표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공부도 하고 사람들과 소통도 하겠습니다. 소통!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